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이고요. 어... <laughs> 진짜 오늘 웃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 오전에 일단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 매수한다고 글을 올렸는데요. 아, 나 이거 잘못한 건가? <laughs> 댓글을 제가 잠깐 봤는데, 아, 잘 모르겠어요. 뭐 우와 맨날 맘 바뀌고 말 바뀌는 진환이 형이네. 근데 난 형이 좋아. 어, <laughs> 약간 충격입니다 지금. 아, 나 사는 거 올리면 안 되는 건가? 이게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좀 <laughs> 어, 비트코인을 자금의 이십 퍼센트만 매수하셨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전체 시드의 이십 퍼센트만 비트코인을 매수하셨다는 뜻인가요? 그러니까 알고 싶은 건 비트가 아직 하방 가능성이 더 있어서 분할 매수하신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하신 것 같아요. 분할 매수하신다고. 아, 맞습니다. 지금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어제 뭐 포토샵이냐 이것도 말씀을 하시던데 <laughs> 이렇게 실시간 변동되는 게 어떻게 포토샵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전체 시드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매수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거 그냥 커뮤니티에 남겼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저는 그냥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사면 산다고 뭐라 하고, 안 사면 안 산다고 뭐라 하고, 매도하면 매도한다고 뭐라 하고, 손절하면 손절한다 뭐라 하고, 아, 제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어, 진짜 커뮤니티 제가 이래서 사실 글 안 올리는 건데, 아, 어제 비트코인 많이 빠졌잖아요. 어, 보는 방향에서 제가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 딱 어떤 위치에 풀매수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적당히 물리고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 매수했을 뿐이에요. 아직도 오억 칠천이라는 현금 들고 있고요. 빠지면 이제부터 저는 매수를 할 거고요. 만약 풀매수를 했는데도 물린다 그러면 저는 하, 사실 전체 시드 기준으로 해서 제가 전체 시드 아시잖아요. 제 전체 시드 기준으로 했을 때 육억 팔천은 전체 시드의 십 퍼센트예요. 제가 현금 넣은 게. 그만큼 저는 이제부터는 정말 그냥 풀매수를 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저는 떨어질 때마다 계속 풀매수를 박을 거고요. 지금 입금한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를 매수했어요. 딱 이 댓글 보면은 진짜 잘하시는 분이 한 분 있었는데 그 누구였냐면 딱 이거 있죠. 진환이 형이 산다고 하는 거, 이것도 있었고요. 이게 대부분 제가 사면 대부분 뭐 사이다 마신 기분 호재네요 이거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무래도 좀 시드가 크고 그런 것도 있고요. 제가 굉장히 안전한 매수를 해요. 그 예를 들어서 오르겠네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보수적인 투자자다 보니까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지금 약 사십 일 만에 처음으로 매수한 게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여기 티비션님도 제가 보기에 진환님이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 중에 분석과 판단이 가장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뒷전으로 한다고 할지라도 따라하시지 말라지만 따라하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볼 것 같은 분. 그러니까 제가 정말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준도 제 갖고 있는 시드가 거의 육십억이 넘다 보니까 그 중에서 사실 퍼센트가 이 금액을 투입했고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를 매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런 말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그렇다고 지금 하락이 끝났냐? 제가 어제 영상 포인트 뭐라 했어요? 알 수 없다. 주봉이 양봉으로 돌리기 전까지는 이게 하락이다 상승이다를 판단할 수 있는 건 없대. 이번 주가 주봉이 양봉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투자하시라. 그거예요. 그냥 저는 지금이 바닥이다, 상승이 끝났다, 하락이 멈췄다 판단할 수 없지만 저는 그냥 적당히 물리면서 산다는 판단으로 사고 있는 거고요. 저는 사실상 여기서 손절을 했어요. 근데 여기까지 우리 개미들이 항상 하는 게 뭐냐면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데 저는 바닥이 어딘지 몰라요. 그냥 저는 이게 제가 예상했던 구간이고요. 나눠서 분할을 칠 거고 여기서 물리면 여기까지 오는 거 있죠. 그냥 저는 여기서 이제 또 투자 시드 넣어가지고 또 다음 거 대응하면 돼요. 저는 이제부터는 시드가 워낙 크기 때문에 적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만 먹더라도 저는 전체 시드로 하면은 사실은 억씩 불어나가는 구조기 때문에 그냥 저는 천천히 매수하는 것 뿐이에요. 그냥 지금 그게 기본적으로 비트를 비중을 많이 가져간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이십 퍼센트를 든 거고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 외에도 더 제가 비중을 가져가는 게 있다면 아마 육십 퍼센트까지는 비트 가져갈 것 같고요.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alt 비중 가져갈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오미세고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도 지금 alt들 반등 나오잖아요. 그로스톨 이런 거 있죠. 주봉상으로 양봉 띄운 애들이 이제 다음 주 매수 포인트거든요. 이런 애들이 이제 다음 주에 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비트만 손을 댈 것 같고 alt는 주봉이 양봉으로 뜨지 않는 한은 지금 당분간은 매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제가 모든 거 다 공개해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커뮤니티에 어 <laughs> 일단 공개해도 좋은 것 같진 않아서 일단 더 떨어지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까 한 시간 전에 제가 매수했다는 거 긴급하게 알렸는데 댓글에 왜 이런 파장이 일어난지는 잘 모르겠다. 그냥 <laughs> 일단 공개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큰 변동은 사실상 전체 시드 이십 퍼센트 비트 샀다는 거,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는 비트, 나머지 사십 퍼센트 alt는 alt가 주봉으로 변경된 애들만 살 것 같고요. 지금 이제 궁금하신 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끝났냐 안 끝났냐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바닥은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찐바닥이냐 가바닥이냐는 이제 판단을 내려야 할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이게 가바닥이건 찐바닥이건 일단 저는 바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일 차적인 구간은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보고 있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을 나오지 않느냐는 이번 주에 따라서 크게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일 차 가바닥 구간과 이 차 가바닥 구간을 분할로 때릴 거고요. 어제 나스닥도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일 퍼센트 정도가 빠지면서 현재 일월의 이슈들이 계속 포진해 나가고 있는 위치상 제가 봤을 때는 금리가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결국은 우상향을 보고 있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저는 이 삼월까지는 그냥 장기적으로 일월부터 삼 개월, 삼월까지는 최소한 제가 들고 있는 육억에서 최소한 십억 이내는 계속 매집하는 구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변동성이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 찍어 드릴 거고요. 커뮤니티로 일단은 계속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laughs> 정말 좀 <laughs> 아니다 싶으면 차라리 커뮤니티에 글도 안 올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오늘 사실 커뮤니티에 올리기 전에 오픈톡에 먼저 공개를 했어요. 제가 왜냐면 매수 포인트들은 텔레그램에 먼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텔레그램하고 오픈톡은 지금 사실 선물 때문에 계속 공유드리고 있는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차후에 뭐 다시 한번 단톡방 모집을 할 때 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어 제가 일단 포지셔닝으로 비중이 들어갔다는 거를 알리기 위한 영상이고, 지금 가바닥이다 진바닥이다 판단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가바닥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를 진입했다. 요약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어제 영상을 보시면 장이 뭘 기다리고 있는지 보실 것 같고요. 나머지 사십 퍼센트 alt는 주봉이 양봉으로 변하면 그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보는 alt들에 대해서는 영상 구독하시면 향후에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지만 되면 사실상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는 패턴이니까요. 지금부터 나오는 구간이 가바닥인지 진바닥인지 저와 함께 남은 기간 동안 alt들의 일봉상의 위치를 보면서 영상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급적이면 실시간으로 커뮤니티 통해서라도 계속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제 영상하고 오늘 영상 중요하니까 보시면서 적당히 물리면서 산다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